피할 수 없는 위기. 그렇다면 위기는 위험한 고비입니다. 위험하지 않은 때가 없었습니다. 수많은 위험한 고비를 우리는 겪었습니다. 정치위기, 사회위기, 국가위기, 관계위기입니다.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내 앞에 위기가 찾아왔고 찾아옵니다. 피할 수 없는 위기입니다. 피할 수 없는 위기를 잠시 집중해 봅니다. 피할 수 있는 위기가 있을까요? 피할 수 있는 위기는 없습니다. 피할 수 있는 위기라면 위기가 아니죠. 위기는 원치 않게 다가왔고 피할 수 없게 찾아왔습니다. 원치 않았기에 싫었고 피할 수 없었기에 힘들었습니다. 원치 않으며 피할 수 없는 위기는 앞으로도 오고야 맙니다. 어쩌면 좋을까요? 위기와 맞서 싸워볼까요? 도망치고 싶어요. 얼어붙게 되네요. 맞서 싸우려고 하니 엄두가 나지 않고 도망치려고 하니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얼어붙자니 죽음입니다. 위기에 대해 묘책이라도 없을까요? 세남의 생각을 털어 보이겠습니다. 피할 수 있는 위기는 없으니 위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특히 관계 위기가 더욱 그렇습니다. 비난, 비판, 방어, 지적, 욕, 짜증, 화, 절망 등 안 겪어본 사람 있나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태도가 중요합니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로 공존합니다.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는 것은 선택입니다. 기회가 되게 하는 선택은 유익한데도 위험을 선택하기가 쉽습니다. 위험은 앞에 위치하고 기회는 뒤에 위치하기 때문에 위험은 잘 보이고 기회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욕하는 사람에게 욕하기로 했습니다. 위험을 선택하셨군요. 욕하는 사람을 헤아려 공감했습니다. 기회를 선택하셨습니다. 미운 사람을 미워하기로 했습니다. 위험을 선택하셨군요. 미운 사람 떡 하나 더 주기로 했습니다. 기회를 선택하셨습니다. 화내는 사람에게 화내기로 했습니다. 위험을 선택하셨군요. 화나게 해서 미안해 했습니다. 기회를 선택하셨습니다. 관계 안의 기회는 뒤에 위치하여 보이지 않습니다. 뒤에 있는 것을 볼 줄 모르면 기회는 없습니다. 뒤에 올 것을 지금 잡아야 합니다. 뒤에 올 것이라는 것은 앞으로 다가올 사건을 말합니다. 기회의 여신은 앞머리만 있고 뒷머리는 없다고 하잖아요. 지나가면 잡지 못합니다. 특히 관계 안의 기회는 지금 잡아야 합니다. 정리하여 말하겠습니다. 피할 수 없는 위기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기회는 지금 잡습니다.